할머니는 시야?
뒤에 이불이 너무 그런데.
아주 많이 사랑해요. <laughs> 시야? 아주 많이 사랑해요. <laughs> 시야?
시아 배 왜 이래?
아, 옛날에 할머니 할머니 됐나? 할머니는 아주 많이 사랑해요. 아주 많이 사랑해요. 아주 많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왜, 왜 그래요?
응?
뭐, 뭐가 웃기지?
얘 배에다가 이렇게 올리니까 배꼽 간지럽게 지금 할머니 사랑해요. 자, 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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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까.
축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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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 쭉.
아이고 우리 시아 엄마가 로션도
안 돼.
어, 어, 로션, 로션 바르자.
발라주고.
시아.
자, 여기다, 이거 여기다. 헤이 호미야.
헤이 호미야.
당신 오늘 반지 낀 쪽 안 긁히게 조심해야겠다.
응.
아이고 탈주.
자, 여기다. 자, 헤이 호미야.
여기 좀 빼줄래?
여기, 여기.
로션 발라야 돼가지고.
자, 자, 자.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응.
아이고 예뻐라. 이것도 바를까? 자, 여기도 바르자. 여기. 자.
몸, 몸에 이거 있어요.
응, 알았어.
걔 얼굴에.
자, 장난으로 지금. 여기. 아이고, 발랐다. 아이고, 발랐다.
안 돼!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발라. 응?
아니야?
아니야? 이거 먹자. 이거 세 번.
다섯 다섯 방울
여기.
응?
다섯 방울.
다섯 방울 어딨어?
시아 이거 여기 있네.
저기 있다.
이거 다섯 방울. 자. 아, 아, 아. 응?
다섯 방울 시아.
다섯 방울 시아 다섯 방울.
응.
시아가 좋아하는 다섯 방울.
아니야? 자.
아니야?
자, 아.
넌 하도 많이 먹어서 그렇구만.
오.
자, 아.
얼마나 많이 먹었으면 오늘 아주 초것도 안 먹어.
다섯 방울 먹자. 아니야?
시아 다섯 방울 먹자.
배부르네. 너무 많이 먹었대.
배불러? 그래?
<laughs> 나 아까 그 키위 키위 안 먹는다고 거절하는 게 너무 웃겼네.
먹을까? 자, 아. 아.
얼마나 배가 부르셨으면 진짜.
아예 안 먹었어요? 지금?
야, 입에 딱 받아.
응.
받아가지고는 딱 그냥 내뱉어 버린다.
야, 먹자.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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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이거 유산균이야.
시아, 헤이 호미야.
너 그래 이거 뭐가 똥 잘
헤이 호미야.
헤이 호미야?
나와.
어? 어? 요, 여기 봐.
시아, 아.
헤이 호미야? 어, 여기 있다. 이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응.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어, 먹었어요.
됐다. 아, 좋아라. 아우, 기분 좋아.
쉽지 않군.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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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아구, 좋아라. 아유, 우와.
어, 왜 이렇게 배 나왔어 진짜 오늘? 저거 다 아주 위, 위. 그치, 위 배잖아. 이게 다 먹어서 나온 배야.
근데 평소에도 이런 거 같은데요.
Nope.
<laughs> 시아 그런 거 같은데요.
시아. 시아 너 어디 도망쳐?
응.
시아 내일 아침에 응가 엄청 많이 싸겠다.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여기 목도 이거 하고.
시아 오늘 두 번 쌌는데 그 양은 그렇게 많진 않았어.
내일 엄청 나겠는데?
아, 장난치고 있네.
이제 시아 하이파이브!
아, 할머니하고도.
예!
시아 잼잼.
에이.
잼잼.
곤지 곤지! 아이고 잘하네.
시아 도리도리 도리도리.
도리들.
도리도리. 시아 도리도리 해봐. 도리도리. 도리도리.
아직 못해요.
그럼 메롱메롱.
<laughs> 시아 귀여운 척.
도리도리.
아 귀여운 척이다. 귀여운 짓.
시아 윙크.
시아 예쁜 짓. 윙크.
윙크. 윙크. 윙크. 윙크.
메롱에 꽂혔어.
메롱에 꽂혔어.
윙크 안 해줘?
시아 아빠 안녕. 아빠 안녕.
에휴.
요.
오른팔이 쑥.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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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시아 안녕. 엄마 간다. 안녕. 이거 조금만 안쪽으로 해볼게요. 목을 감싸야 돼서.
아!
얘가 저번에 오빠랑 박치기 하고 난 다음부터 이렇게 조심스럽게 내려가요.
응, 조심. 아, 이제는.
거의 안 굴러 내려가요.
어, 탁 가서 뜯으면 안 한다고?
맞아.
네.
절대 그 예전처럼 제가 먼저 뒹군 다음 얘 따라 내려오는 장난이 있었잖아요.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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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 안 해?
그거 할 때도 안 내려와요. 절대.
음.
차분차분 내려와요.
아, 이거 잠그자. 자, 자, 자.
그 박치기가 진짜 아팠나 봐요, 여하튼.
어, 이거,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시아야.
시아야, 근데
아, 어, 시아 아까, 시아 또 문 한 번 또 딱 내릴까? 어?
아빠도 진짜 아팠어.
헤이홈이 어딨어? 헤이홈이 어딨어?
아빠도 아프긴 너무 아팠었어.
헤이홈이야?
시아, 헤이 카카오.
헤이 카카오 어딨어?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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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다음 선수, 재우는 선수.